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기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저는 한동훈이라는 인물을 아, 좀 오늘 간단하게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도 아마 똑같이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저는 처음에는 정말 크나큰 지지를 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 법무부 장관 시절 보여준 단호한 태도, 민주당을 상대로 논리로 싸우던 모습, 그 똑똑함과 담대함에 많은 국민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저 또한 똑같이 그랬었죠. 하지만 그 탄핵 찬성 한 번의 선택, 참 많은 것들을 바꿔놓았습니다. 그 선택은 단순한 의견 표명이 아니라 사실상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정치적 결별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별의 결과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재명 정권의 현실로 이어졌습니다. 아, 이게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들고, 우리가 원치 않는 정책들도 어, 어떻게 보면 바이패스 되듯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아, 한때 정권의 핵심이었던 그가 아, 지금은 특검의 표적이 되어 출국 금지 통보를 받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동훈 전 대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본인 스스로에게 아, 지금 어떠한 사태가 이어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제가 논리정연하게 뉴스 기사 소식을 토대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소식을 전해드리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최측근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검찰 시절부터 함께 정말 수많은 사건을 수사했고 윤석열 정부의 초대 법무부 장관으로서 누구보다 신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 정권 거의 이제 하반기, 네, 후반기로 갈수록 탄핵 정국이 불거지자 그는 찬성 쪽에 섰습니다. 그 한 번의 선택이 모든 걸 갈라놓았습니다. 윤석열이 아니, 아니었다면 그가 정치 무대에 서는 것 자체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스승 같은 존재를 등지고 정치적 거리를, 아, 거리두기를 택한 순간 그의 이미지 그리고 정치적 기반은 급속도로 무너졌습니다.
어, 저 역시 어, 초기에 한동훈 전 대표를 응원했던 사람으로서 그의 선택은 너무나도 실망스러웠습니다. 공정과 정의를 외치던 그가 정작 가장 가까운 사람을 향해 정치적 유리함을 택한 선, 순간 그의 말은 힘을 잃었습니다. 어, 결국 저희 같은 청년, <coughs> 청년 세대는 그런 선택을 보며 이렇게 느꼈을 겁니다. 결국 다 똑같구나. 정치 앞에선 정의도 우정도 없다. 그 탄핵 찬성이라는 결단은 결국 이재명 정권이 들어설 수 있는 정치적 환경을 만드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선택의 결과가 자신을 향한 특검 수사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 특검 수사 무엇인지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한동훈 전 대표는 최근 이명현 해병 특검팀으로부터 출국 금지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말이 안 되는 정치 수사라며 반발을 했습니다. 문제는 그 고발 근거가 이미 오래전 친정권 성향 단체의 근거 없는 고발이었다는 점인데요. 아, 한동훈 전 대표는 당시 이미 법무부 장관이 아니었고 논란이 된 인사 검증과도 직접, 어, 직접적인 연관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국 금지가 내려졌고 어, 이건 정치 특검의 장난이다 라고 한동훈 전 대표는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하루 뒤 특검팀은 입장을 또 바꿉니다. 출국 금지 연장 안 했으니 자동 해제된 것이라며 마치 행정적 착오처럼 상호를, 어, 상황을 축소했습니다. 어, 이건 단순한 어, 행정 절차가 아닙니다. 국민 한 사람을, 그것도 전직 법무부 장관이자 여당 대표였던 인물을 출국 금지라는 강제 조치로 묶어두는 건 엄청난 판단입니다. 그런데 그걸 별일 아니다라며 넘어가면 또한 그것 또한 법치가 아니라 정치의 논리입니다. 어쨌든 결국 본인이 선택한 그 부메랑이 본인한테 날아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 저는 한동훈 전 대표가 정의의 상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어, 그가 스스로 던진 정치적 선택이 신뢰의 균열을 만들었고 그 결과 정치 특검이라는 현실 앞에 서게 된 겁니다. 저는 이번 사태를 보면 한 가지 분명히 느끼는 것은 정치는 결국 원칙을 지키는 싸움입니다. 권력의 흐름에 따라 옮겨 다니는 순간 국민의 신뢰는 단숨이, 아, 단숨에 무너집니다. 저도 한때 그를 믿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탄핵 찬성 그 한 번의 판단이 그가 쌓아왔던 모든 신뢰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청년 세대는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공정과 정의를 외치던 사람도 결국 권력의 무기 앞에 변하는가?
어, 결국 한동훈 전 대표와 윤석열 전 대통령의 관계는 신뢰에서 시작해 정치적 계산으로 끝났습니다. 그 결과 한동훈은 권력의 중심이 아니라 정치 특검의 피의자라는 아이러니 속에 서 있습니다. 정치는 생존의 기술이라 하지만 그 생존을 위해 우정과 원칙을 버린다면 그 끝엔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제 결론은 탄핵 찬성, 그 한 번의 선택이 한 시대를 바꿨다. 정치는 잊어도 국민은 배신을 기억한다. 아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이른바 뭐 한딸이라고 불리죠. 한동훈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어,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한번 잘 생각해보면 뭐 어찌됐든 뭐 계엄이라는 것을 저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에게 방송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지만 계엄 자체는 뭐 그렇게 잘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그 제가 스스로 이제 한동훈이라는 인물은 아니지만 저희가 제삼자 입장으로 바라봤을 때 한동훈이라는 사람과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그동안 해왔던 그 검찰 시간, 네, 그들의 우정. 제가 어디 뭐 한 티비 프로그램이었나? 아, 한동훈 전 대표가 이야기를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같이 정말 힘든 시자, 시절에 같이 뭐 남산타워도 가서 뭐 대화도 나누고 뭐 정말 우정을 쌓으면서 서로 싸, 싸우기도 하고, 네, 미운정 고운정이라고 그러한 과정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결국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끌어줬기 때문에 저는 한동훈 전 대표가 국민의힘 대표도 될 수 있었고 법무부 장관도 할 수 있었고 민주당과 싸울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부분을 잘 생각을 해보신다면 어, 그 탄핵 찬성 한 번이 얼마나 큰 풍파를 지금 맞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중에서 특히나 한동훈을 지시하, 지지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 이야기가 틀렸다라면 어, 댓글로 어, 그러한 부분들도 남겨주시면 제가 모르는 부분은 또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저도 또 가르침에 따라 어, 겸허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좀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